땡하 밥밥띠라 하땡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바로 여기 소향. 자, 바로 메뉴판부터 보시죠. 처음 오시는 분들은 반반 메뉴 추천드립니다. 저는 단골이라 오늘은 복분자갈비 플러스 갈매기살 주문했습니다. 이곳 맛집에 오시면 사장님이 일일이 고기 케어를 해주십니다. 고기를 잘 못 굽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친절히 구워주십니다. 자, 이제 먹어볼 시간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갈비살에 칼집이 들어가 있어 굽는 시간이 많이 단축도 되고 겉이 타기 전에 속까지 골고루 익혀져서 좋았습니다. 입안에 소주 향이 가시기 전에 얼른 고기 한 점 먹어봅니다. 갈비 양념 숙성이 잘 돼 있으니 양념이 깊게 배어 있어 심심하지 않게 적당하고 어린아이부터 어른 입맛까지 딱일 듯 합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곳 맛집의 시그니처 흑돈 생 갈매기살. 이 갈매기살 때문에 이곳에 자주 옵니다. 갈매기살이 맛있게 잘 구워졌습니다. 사장님, thank you. 요거 한 점에 소주 한 잔 딱 좋습니다. 소금에 살짝 찍어 먹으면 소고기 부럽지 않네요. 자세히 보시면 칼집 사이사이 육즙이 잘 배어 있습니다. 나트륨 적당히 묻혀주고 입으로 직행합니다. 이 맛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하나 남은 복분자 갈비뼈대는 당연히 복스럽게 잘 먹는 PD 거.
맛있는 고기 안주가 있으니 술이 잘 넘어갑니다. 여기만 오면 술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갈매기살은 노멀하게 소금에 찍어 먹는 게 맛있네요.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된장찌개 등장했습니다. Thank you. 공깃밥 thank you. 된장찌개가 고기로 느끼해진 이 맛을 딱 잡아줍니다. 이곳 된장찌개는 작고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구수한 게 속 풀리는 시원한 맛입니다. 마무리 술밥 제조 들어갑니다. 고기로 이미 배가 부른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술밥 들어갈 자리는 비워져 있나 봅니다.